손태진과 김다현, 두 사람이 골프장에서 보여준 묘한 분위기가 드디어 세상에 드러나면서 수많은 팬들의 가슴을 설레게 만들고 있다. 이번 영상에서 그들이 함께하는 모습이 공개되자마자 단순한 스포츠 교습 정도로 보였던 장면들은 사실 훨씬 더 심상치 않은 감정을 풍기고 있음을 암시했다. 그런데 이들의 관계가 정말 골프 파트너 이상의 무언가일까? 아니면 그저 시청자들을 끌어들이기 위한 묘책에 불과한 걸까? 영상 속에서 두 사람은 골프 스윙을 교정해주고 장난스러운 대화를 주고받으며 전혀 예상치 못한 로맨틱한 기류를 만들어냈다. 특히 골프채를 쥐는 순간 마음의 거리가 한층 가까워진다는 듯한 손태진의 말은 그저 노골적인 유혹을 넘어 묘하게 설득력까지 갖추고 있어 보는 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했다. 여기에 더해 결정적인 장면은 김다현이 골프채를 처음 잡는 순간이었다. 손태진이 다정하게 스윙 자세를 잡아주며 손끝과 팔을 세심하게 이끌어 주자 김다현 역시 자연스럽게 스킨십을 허용했다. 평소에 둘 사이를 잘 모르던 시청자라면 그냥 골프를 가르치는 사람과 배우는 사람의 관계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다. 하지만 이 장면에서 느껴지는 미묘한 설렘은 단순한 레슨 이상의 감정을 흘려보냈다. 손태진이 내가 좋아하는 여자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고 싶다면 골프를 함께 쳐봐라라는 농담 반 진담 반의 코멘트를 던진 대목에서는 그의 목적이 단지 골프 기술 전수가 아니라는 사실을 짐작하게 했다. 김다현의 반응 또한 가식없이 즐거워 보였고 시청자들은 자연스레 둘이 정말 뭔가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품게 됐다. 사실 두 사람이 함께 골프를 치는 장면 자체가 의외라는 의견도 많았다. 평소에 누가 누구를 좋아한다든지 혹은 서로 관심을 보인다든지 하는 낌새가 없었던 터라 이번 영상이 공개되자마자 사람들은 이거 다 콘셉트 아니냐라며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기도 했다. 하지만 의심이 됐든 아니든 사실상 이들에게 쏟아지는 관심과 호기심은 이미 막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 게다가 그들의 대화 속에는 심상치 않은 멘트들이 연달아 등장했다. 김다현이 뜬금없이 내가 당신 돈을 다 가져가면 어때? 라고 농담을 던졌을 때 손태진이 잠시 당황한 듯한 표정을 지은 뒤 내 돈은 여전히 내 돈이지 라고 맞받아친 장면은 팬들에게 일종의 스파크 같은 충격을 안겼다. 이들은 대체 왜 돈 이야기를 그렇게 자연스럽게 꺼냈을까? 그리고 왜 그 말들이 전혀 어색하지 않았을까? 시청자들은 이것이 연애 시그널 혹은 은밀한 밀당의 일환이 아닐까 생각하게 되었다.
보통 친한 친구나 동료 사이라면 돈 이야기를 가볍게 주고받을 수도 있지만 내가 당신 돈을 몽땅 갖겠다 같은 표현은 왠지 더 가까운 사이에서나 가능할 것 같지 않은가. 여기에 김다현이 여러분, 증인 좀 대주세요 라고 카메라를 향해 외친 직후 골프채를 쥔 채 해사한 미소를 짓는 모습은 어떤 장르의 로맨스 드라마를 방불케 했다. 보통은 단순한 농담 후에 웃음으로 넘기면 그만일 텐데 굳이 증인이라는 단어를 써가며 공식 선언처럼 보이게 한 것은 과연 무엇을 의미했을까? 이는 시청자들의 머릿속에 그들이 사귀는 걸 암시하는 메시지가 아닌가라는 의문을 각인시키기에 충분했다. 실제로 이 영상이 공개되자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추측이 쏟아졌다. 골프장 로맨스. 사실 둘이 오래전부터 교제 중이었대. 같은 루머가 들불처럼 퍼져나갔고 그게 아니라면 왜 저런 대화가 저렇게 자연스러울 수 있겠느냐라는 의견이 힘을 얻었다. 동시에 반론도 있었는데 일각에서는 요즘 유튜브나 방송 콘텐츠가 시청자들의 이목을 끌기 위해 일부러 연애 서사를 가미하는 경우가 많다며 냉정한 시각을 유지했다. 실제로 골프장에서 찍은 달콤한 그림이 조회수를 쉽게 끌어올릴 수 있고 구독자들의 반응도 폭발적일 테니 어느 정도 각본이 섞였을 거라는 주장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상 속에서 나타난 두 사람의 태도는 시청자들에게 뭔가 묘한 설득력을 지닌다. 예를 들어 서로 눈빛이 마주칠 때 순간적으로 스쳐가는 어색한 웃음이나 손태진이 김다현의 스윙 자세를 교정해주다가 살짝 얼굴이 붉어지는 모습이 포착된다는 것. 이런 디테일을 놓치지 않은 팬들은 아무리 콘텐츠라 해도 감정 표현은 숨길 수 없다라는 입장을 견지하며 둘 사이에 분명 호감 이상의 감정이 흐르고 있다고 믿고 있다. 특히 김다현의 돌발 멘트가 진짜인지 설정인지를 두고도 논란이 거세다. 내가 내 돈 다 가져가면 어때? 라는 대사는 다른 의미로 보면 우리 둘 사이의 재정적 경계가 무슨 소용이 있느냐라는 식의 농담일 수 있는데 이를 단지 가볍게 듣기엔 뉘앙스가 너무 심상치 않다. 누군가의 재산 이야기를 이렇게 대놓고 언급한다는 것은 그 상대방과 상당히 가까운 사이일 때나 가능하지 않을까? 더욱이 손태진이 굳이 강한 부정도 하지 않고 오히려 자연스럽게 화제를 이어가는 모습은 둘 사이가 생각보다 깊다는 합리적 의심을 불러일으킨다. 영상을 보고 난 후 대다수 시청자가 주목한 또 다른 장면은 김다현이 카메라를 향해 증인 좀 대주세요 라고 외치는 부분이다. 누군가는 김다현이 장난스럽게 시청자들에게 호응을 유도하는 것일 뿐이라고 평가절하하기도 했지만 이 발언이 주는 무게감은 의외로 컸다. 평범한 예능 상황에서 증인이라는 단어가 나올 이유가 별로 없는데 이걸 굳이 언급함으로써 마치 시청자에게 우리가 무엇을 하든 지켜봐 달라는 메시지를 던진 셈이 되었다.
그렇게 사람들은 점점 더 강한 호기심을 느끼고 혹은 응원하는 마음을 품게 된다. 이처럼 온라인상에서는 두 갈래의 의견이 팽팽히 맞서고 있다. 한쪽은 이건 분명 연출된 상황이다. 콘텐츠를 위한 스토리라인에 지나지 않는다. 오히려 이런 논란이 일어날수록 조회수가 뛰고 결국 노이즈 마케팅이 되는 것이라는 차가운 시선이다. 반면 다른 한편에서는 둘이 한눈에 봐도 너무 잘 어울리고 방송용이라고 하기엔 감정이 너무 진솔해 보였다라는 의견이 우세하다. 만약 정말로 두 사람이 사귀고 있다면 시간이 흐르며 자연스럽게 그 증거가 더 포착될 것이라는 기대감도 커지고 있다. 실제로 골프장 데이트 외에도 그들이 함께 찍힌 사진이나 다른 모임에서 함께 한 목격담이 떠돌기 시작하면 이야기는 더 빠르게 확산될 것이다. 그러나 이 모든 추측 가운데 가장 논란이 되는 지점은 왜 굳이 골프였을까? 아는 물음이다. 손태진이 설명하기를 골프를 통해 상대의 태도와 성향을 파악하기가 쉽다고 했다. 사람이 골프 스윙을 할 때 드러나는 자세나 반응, 상대방에게 지도를 받는 과정에서 느껴지는 감정 등이 매우 잘 드러난다는 것이다. 그런 맥락에서 김다현이 자연스럽게 손태진의 지도를 받고 친밀함을 느끼는 과정이 영상을 통해 고스란히 담겼다. 평소에는 쉽게 느끼지 못할 두 사람의 심리 상태가 골프장에서 은근히 표현된 셈이다. 결국 이런 테스트가 두 사람을 더 가깝게 만든 것은 아닐까? 이렇듯 두 사람이 주고받은 대화와 몸짓은 시청자들로 하여금 그들이 가벼운 친분 이상의 관계라고 믿게 만들었다. 만일 이것이 실제 연애 감정이라면 이들은 이미 시청자들에게 살짝 힌트를 던져 놓은 셈이다. 특히 김다현의 발언은 단순한 드립치고는 너무 직접적이었다는 평이 많다. 내가 당신 돈 다 가져가며? 같은 농담은 연인 관계에서 쉽게 나올 법한 농담이지 갓 친해진 지인 사이에서 꺼내긴 좀 부담스러운 소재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팬들은 그 멘트야말로 둘 사이의 로맨틱한 흐름을 결정적으로 상징하는 대사라고 여긴다. 물론 이들이 실제로 교제 중이라 해도 당장 이를 공식적으로 인정하거나 밝힐 가능성은 낮아 보인다. 당사자 입장에서는 지금이야말로 최고의 화제성을 끌 수 있는 시기일 수도 있지만 동시에 지나친 관심이 부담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이다. 게다가 콘텐츠를 위해서라도 우리는 그냥 친구일 뿐이다라는 식의 미묘한 태도를 유지하는 편이 긴장감을 지속시키기 쉽다. 대중은 궁금증을 키우고 영상은 더 많은 조회수를 기록하게 될 테니 말이다. 그리고 만약 이게 철저히 기획된 콘텐츠라면 이들은 언젠가 진실을 밝히는 영상을 추가로 공개할 수도 있다.
여러분이 의심하시는 대로 사실 우리는 같은 충격 고백을 하든 아니면 웃음과 재미를 위한 설정이었다고 이야기를 하든 간에 이미 시청자들의 궁금증은 극에 달했다. 어느 쪽 결론이든 이슈와 관심은 계속 이어질 것이다. 그게 바로 요즘 인터넷 미디어가 돌아가는 방식이기도 하니까. 하지만 그 모든 의심과 추측을 떠나 영상 속에서 느껴지는 두 사람의 미소와 장난스러운 눈빛, 그리고 스윙 자세를 교정해주며 나타난 자연스러운 스킨십은 참으로 설레게 한다. 많은 이들이 정말 둘이 잘 됐으면 좋겠다는 응원을 보낼 만큼 둘의 케미가 상당히 좋아 보였기 때문이다. 김다현의 증인 좀 대 주세요 는 언젠가 두 사람이 진짜 연인 관계를 공개할 때 팬들이 그 순간을 함께 목격했다고 느끼게 만드는 일종의 암시였을지도 모른다. 이들의 골프장 로맨스가 실제인지 아니면 시청자를 위한 환상적 연출인지 지금 당장 확답을 내리긴 어렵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이렇게나 많은 사람들이 두 사람의 움직임과 말을 곱씹으며 가슴을 두근거리고 있다는 점이다. 그리고 그 흥미진진한 반응 자체가 이미 둘이 성공적인 화제의 주인공임을 증명한다. 앞으로 그들이 어떤 식으로 팬들과 대중 앞에서 나설지, 혹은 또 다른 영상을 통해 어떠한 정보를 공개할지 궁금해지는 것도 당연하다. 아무리 계산된 연출이라고 해도 때론 진짜 마음이 섞이면 의도치 않게 감정이 묻어나기 마련이다. 답은 시간이 말해줄 것이다. 손태진과 김다현이 앞으로도 골프를 핑계 삼아 더 자주 함께 모습을 드러낸다면 시청자들은 계속 의구심과 기대를 품고 그들을 지켜볼 것이고 그 사이 두 사람의 친밀감이 더욱 돈독해질지도 모른다. 반대로 어느 순간부터 이 둘이 함께하는 장면이 뚝 끊긴다면 결국 한때의 콘텐츠였나 보네라는 시선이 자리 잡을 수도 있다. 어떤 결론이든 이미 이들의 골프장 로맨스는 사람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두 사람 진짜 사귀는 거 아니야 라는 질문을 계속 던지게 만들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정말 이 둘 사이의 말로 다 못할 비밀스러운 감정이 흐르고 있을까? 아니면 우리의 궁금증을 돋우려는 교묘한 전략일 뿐일까? 아직까지는 확답을 내릴 수 없지만 분명한 건 손태진과 김다현은 단 한 편의 영상만으로도 로맨스 소설 같은 이야기를 만들어냈다는 점이다. 그리고 증인 좀 대주세요 라는 메시지는 그 소설의 결말을 향해 우리가 계속해서 시선을 고정하도록 만드는 가장 강력한 장치가 되어버렸다. 두 사람의 행보를 지켜보는 재미가 앞으로도 한동안 계속될 것 같다.